바이오 의료 분야의 혁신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설립한 벤처 회사인 앱솔로지는 작은 크기의 정량 면역 진단 제품을 세계 시장에 공급하여 인류의 질병을 예방한다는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앱솔로지는 고려대학교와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최첨단 기술에 고도화된 생산 기술을 융합하여 설립되었고, 벤처기업 및 기업부설연구소 인증을 받은 후 지엠피, 아이에스오 일삼사팔오 인증, 유럽 씨이마크 획득을 통해 전 세계 판매의 기틀을 닦았습니다. 이후 국내 유수의 투자 기관들로부터 성공적인 투자 유치를 하였으며 제품의 생산과 품질 관리 속도를 높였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임상과 인증을 진행함으로써 글로벌 유통망 확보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앱솔은 혈액 내 호르몬이나 비타민과 같은 다양한 면역 진단 항목들의 측정이 가능한 혁신적인 현장형 피오씨티 면역 진단 플랫폼으로서 휴대가 가능한 크기의 장비와 각 면역 진단 항목에 대응하는 일회용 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핵심 기술은 나노 틈새와 디지털화된 미세 유체 역학 기술로서 초정밀 면역 반응 기술입니다. 앱솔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혈액 내 면역 진단 항목에 정확하고 정밀한 정량 진단이 가능한 피오씨티 플랫폼으로 기존 rapid kit에서는 불가능했던 정확한 정량 수치를 얻을 수 있으며, 기존 대형 장비의 십분의 일 정도 비용으로 현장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면역 진단 항목들이 소형 병원에서는 현장 측정이 불가능하며 병원과 보건소의 의료진들은 외부 기관에 검체를 의뢰해야 했고, 고객들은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 병원에 다시 방문하거나 대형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응급 현장과 같은 긴급한 의료 현장의 의료진들은 분석실에 보낸 결과를 기다려야 했지만, 앱솔은 수많은 면역 진단 항목들을 단 오 분 안에 현장에서 직접 측정이 가능합니다. 비싸고 사용이 어려웠던 대형 장비들과 달리 앱솔은 사용 방법이 간편하며 진단 결과는 더 빠르고 정확합니다. 앱솔의 혁신 기술로 인하여 환자는 재방문으로 인한 번거로움과 불편함이 없어졌고, 의사는 빠르고 정확한 진단을 현장에서 바로 내릴 수 있게 되었으며, 국가는 전체적인 의료 비용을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Usually, the patient's blood is delivered to the facility and is tested two days later. Here with the Epsol, we have the results within five minutes, which is good for both the doctor and the patients. Precision and reliability of medical equipment is critical for a good result. Here in our clinic, we calibrate the Epsol on a daily basis for an accurate result. Therefore, we use it with confidence.
When a patient arrives after taking blood, plasma is simply separated and put into the kit. It is convenient to use because it is almost identical to the rapid test that I used previously.
So before, after getting a blood test, you usually had to wait a couple of days and they sent you a message and you had to come back to the hospital again. But now it's much more convenient because they inform you about the blood results immediately and also prescribe the medication.
앱솔 에이치에스는 심혈관과 뇌질환과 같이 인간의 삶을 위협하는 질병에 관련된 면역 진단 항목들을 초고감도로 정량 측정할 수 있는 현장형 피오씨티 플랫폼입니다. 앱솔 에이치에스의 핵심 기술은 광산화 반응을 이용하여 형광 신호를 증폭시켜 측정 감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피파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에 liquid handling 아이디어를 더한 혁신이 바로 앱솔 에이치에스입니다. 앱솔 에이치에스는 신호의 강도를 직접 분석하지 않고 신호 변화의 시간 정보를 역추정함으로써 극소량의 혈액에서도 극미량의 성분이 나타내는 희미한 신호를 잡아내어 성분의 농도를 정확하게 계산합니다. 그렇게 수억 원대의 구축 비용이 들어가는 대형 장비의 측정 결과보다 앱솔 에이치에스의 감도가 훨씬 높으며 측정 결과 또한 정확하고 정밀합니다. 기존의 기술로는 불가능했던 면역 진단 항목들의 정확한 양을 측정할 수 있기에 앱솔 에이치에스는 심근경색, 협심증과 같은 심혈관 질환과 치매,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과 관련된 바이오마커 측정에 다방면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형 장비와 달리 앱솔 에이치에스는 측정 시간은 삼십 분 이내로 빠르며 측정 비용도 수십 달러 수준으로 훨씬 저렴하고 들고 다닐 수 있는 피오씨티 플랫폼이기에 현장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앱솔로지의 앱솔 에이치에스가 제시하는 미래는 인류의 삶을 위협하는 심혈관 질환과 퇴행성 뇌질환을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알츠하이머병이나 파킨슨병과 같은 이런 퇴행성 뇌질환은 진단과 치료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초기에 진단이 잘 안 되고 또 적절한 약제가 나왔을 때도 그 약효를 판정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혈액 바이오마커의 개발입니다. 혈액 바이오마커를 이용해서 진단을 할 수 있고 또 특정 약제들의 효과를 판정할 수 있다고 그러면 이 연구와 그런 치료에 엄청난 발전을 어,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앱솔 에이치에스 시스템은 이러한 아주 저용량의 어, 비정상 단백질을 혈액을 이용해서 아주 높은 그런 민감도를 가지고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특히 이 퇴행성 뇌질환은 한 환자에게 한 가지의 단백질 병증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단백질 이상이 종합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를 한꺼번에 측정해서 프로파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필요합니다. 저희들은 이런 방법을 Neurodegenerative Proteinopathy Profiling이라는 term을 붙였고, 이를 이용해서 환자 개개인의 특성에 맞는 진단을 하고자 하는데, 이것에 가장 필요한 시스템이 앱솔 에이치에스 시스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앱솔 에이치에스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런 알츠하이머 병이나 파킨슨 질환과 같은 그런 퇴행성 뇌질환의 진단과 치료에 향후 많은 발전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앱솔 에이치에스는 troponin I를 high sensitivity로 측정할 수 있는 장비고 소형 장비라서 대학병원에서 검체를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휴대가 가능한 장비입니다. 근데 이 민감도가 굉장히 좋은 장비이고 또한 휴대성으로 인해서 저희 임상에서 특히 응급 상황일 때 사용할 수 있는 장비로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Troponin I는 빠른 시간 안에 정확하게 측정을 해서 이 사람이 그런 심근경색이 되어 있는 상태인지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되는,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빠르게 검사하고 또한 정확하게 검사하는 것이 어느 것, 어느 보다도 중요하게 저희가 생각하는 요인인데, 이 앱솔 에이치에스는 이런 점에서 휴대성과 또한 정확성을 같이 함께 갖고 있는 그런 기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한 시간, 두 시간 간격에서 high sensitive troponin I가 증가하는 그 추세와 그 정도를 보고 심근경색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때문에 troponin I에 비해서 high sensitive troponin I의 중요도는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Troponin I라는 것은 심장 근육이 손상될 때 올라가는 효소 수치입니다. 그래서 이제 항암제를 사용하게 되면 그것이 심근의 독성을 띠는 물질들이 있는데 그 독성이 환자에게마다 미치는 영향이 서로 다릅니다. 현재로선 심초음파 외에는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음, 감별할 수 있는 방법이 뚜렷하게 없습니다. 그래서 앱솔 에이치에스와 같은 이런 범용 유동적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휴대가 가능한, 그리고 감-, 가볍게 간단하게 시행할 수 있는 검사법이 있다면 그런 환자가 증상을 호소했을 때 흉통이라든지 가슴이 답답한 등의 증상, 호흡이 찬다는 그런 증상들을 호소했을 때 이 검사들을 통해서 심독성이 그런 심근 효소가 상승하는 것들이 이제 확인될 수 있는 좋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좁아져 있는 혈관 혹은 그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이 발생할 수 있고, 심장 혈관이 매우 좁아져 있으면 흉통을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스텐트를 통해서 혈관을 확장시켜서 <clears throat> 그 혈류를 회복시키고 그래서 심장 기능을 회복시키는 그런 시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좁아져 있는, 병적으로 좁아져 있는 혈관을 인위적으로 치료를 해서 스텐트로 확장을 시키는 시술이기 때문에 그 과정 가운데서 심근의 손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심근 손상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의 여부는 사실 판단이 어렵, 어려운데, high sensitive troponin I와 같은 검사를 바탕으로 이 심근 손상 정도의 여부를 확인하게 되면 더 적절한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 그리고 그것이 그 시술 중에 발생한 그런 시술 중 이벤트로 인해서 심근 손상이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을수록 더 효과적인 처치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아시겠지만 응급실 오는 chest pain, 흉통이 있는 사람은 아, 이 사람이 심장, 그 중에서도 급성 관동맥 증후군, acute coronary syndrome으로 왔는지 안 왔는지를 빠르게 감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응급실에 오는 환자분들 확실하게 심장병 진단하는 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아, 이분은 적어도 심각한 심근경색, 급성 관동맥 증후군이 아니라는 배제 진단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검사실에서 시행하는 정도의 엘라이자 방법으로 너무나 정확한 트로포닌 검사가 십오 분, 이십 분, 뭐 그건 너무한가요? <laughs> 좀 빨리 나왔으면은 환자를 위해서도 의료진을 위해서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피오씨티처럼 십오 분, 이십 분 만에 나오고 검사실에서 시행하는 정량 면역 진단 방법처럼 정확하다면 심장병을 진료하는 제 입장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검사 장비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 장비가 거기에 부합되는 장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서울대병원에서 연구를 통해서 검사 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허가를 받은 상태고요. 지금 장비는 검사실에서 시행하는 정량 면역 진단 방법으로 정확한데 한 명의 샘플을 가지고도 현장에서 삼십 분 정도 만에 정확한 검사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이 양쪽의 장점을 다 취할 수 있는 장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알츠하이머를 비롯한 고령화 사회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병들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 심장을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동안 치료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일부, 일부 무시될 수도 있었던 아밀로이드증 같은 경우도 최근에는 치료 방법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그런 검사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심장뿐만이 아니고 정량 면역 진단을 이용한 각종 호르몬이나 알츠하이머를 위한, 그리고 아밀로이드 검사, 이런 것들이 high sensitivity troponin과 비엔피 같은 검사처럼 검사실에서 시행하는 정확한 정도의 수치를 제시하는데 한 명의 샘플로 십오 분, 삼십 분 이내에 빠르게 된다면 현대의학을 접목하고 고령의 환자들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환자를 위해서든 아니면 병원이나 의료진을 위해서도 중요한 검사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물들은 몸이 아픈 경우 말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혈액 내 다양한 면역 진단 항목들의 정확한 수치를 측정해야 합니다. 기존의 면역 진단 장비들은 시간이 많이 걸리며 복잡했고 많은 비용이 들며 면역 진단용 rapid kit의 측정 결과들은 신뢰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앱솔벳은 rapid kit처럼 현장에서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대형 면역 진단 장비보다 더 정확한 정량 측정 결과를 몇 분 내 제공하는 혁신적인 면역 진단 분석 플랫폼입니다. 앱솔벳의 이런 혁신이 가능한 이유는 나노 틈새 기반의 미세 유동을 디지털화하여 미세유체 플랫폼 기술에 초정밀 면역 반응 기술을 융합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수의사들은 필요에 따라 하나의 항목을 측정하거나 다중 항목들을 동시에 측정할 수 있으며 기존 진단기기 대비 십분의 일 정도의 비용이 들며 측정 후 단 오 분 만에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앱솔벳을 사용하면 채혈 후 검사소에 보내지 않아도 현장에서 바로 얻어진 정확한 측정 결과를 통해 빠르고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AbsolVet is a good diagnostic device for animal treatment. In the case of animal, it's difficult to treat for a long time, but in AbsolVet, the examination time is less than five minutes, so the treatment can be finished before the animal feels any discomfort.
It's not easy to go to veterinary clinic with my pets, but the veterinarian in charge gave a diagnosis using AbsolVet as a visiting treatment. I saw AbsolVet first time, and unlike other sample systems, it was measured easily and quickly.
앱솔로지의 모든 구성원들은 이전에 없던 새롭고 혁신적인 제품 개발에 대한 자신감으로 이 기술들을 의료 현장에 보다 빠르고 편하게 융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앱솔로지의 목표는 세계 의료기기 시장의 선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인류의 건강과 행복한 삶에 기여하겠습니다. 앱솔로지.